지금 유티지 플러스 원에서 pocket tens 그리고 hijack에서 에이스 킹 offsuit
사이즈를 조금 크게 쓰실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냥 올인으로.
올인을 선택.
네, 네.
와, 짜, ten pocket에 three triple up인가, 에이스 킹이 나눠 먹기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와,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카드님이 힘든 결정한 거긴 한 것 같아요.
네, 예, 맞아요.
네.
갑니다. 아짜, 아이고, 어, 근데 몰라.
텐이 뜨면서 어, 아, 잭거샷 있어요?
잭거샷 있어요.
네, 잭거샷 있습니다.
짜이.
아, 네, 이렇게 하면서 pocket tens가 triple up하게 됩니다.
네, 와. 자, pocket deuce랑 킹 퀸. 퀸이 바로 보이네요. 퀸, nine, eight, 다이아 투턴 보드.
네, 일단은 베팅 오만 오천 네, 나왔고 이 pocket은 받기 힘들죠?
어, 네. 그래서
네, flop에 한번 버텨냈습니다.
오.
이 pocket.
이야!
아니, 아니 강수님이 기본적으로 run이 좋아요.
<laughs> 이야.
그래서 지금 하, 엄청 큰 사이즈 썼어요.
와. 와.
일단 call했습니다.
와.
일단 dead예요.
어, 대대요.
일단 올인 빠르게 나왔고요. 아, call했어요.
네.
음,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